잇몸이 검붉은 빛을 띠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더 심해지지 않게 위해서, 안녕하십니까, 제일치과 김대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잇몸이 검게 변한 이유는 도대체 왜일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어떤 분도 잇몸이 좀 검은 편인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원인은 이제 선천적인 요인이 있을 수도 있고요. 후천적인 요인도 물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선천적인 거는 그냥 유전적인 부분이 이제 영향이 좀 크다 보니까 이걸 해결하고 싶으시면 이제 치과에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되고요. 후천적인 경우는 이제 흡연을 많이 하신다든지 커피나 탄산음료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신 분들은 이제 색소가 침착이 돼가지고 잇몸이 검게 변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염증이 생겨가지고 약간 검게 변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말감이라든지 PFM이라는 이렇게 씌우는 이게 재료가 있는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도 좀 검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선천적인 경우와 후천적인 경우 다 이제 해결 방법은 잇몸 미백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해결을 할 수는 있는데요. 선천적인 거는 이제 뭐 당연히 따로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생기신 게 아니기 때문에 잇몸 미백으로 해결을 하시면 되고요. 후천적인 경우 흡연이나 이런 경우는 이제 흡연을 좀 줄이시고, 줄인다는 게 사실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검게 좀 많이 좀 신경 쓰실 정도다 싶으시면 치과에 오셔가지고 이제 잇몸 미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멍이 드는 케이스, 치과 치료를 받는 중에 마취를 할 때 주사 바늘로 인해서 미세한 혈관들이 좀 이렇게 터지면서 멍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뭐 사랑니를 발치하는 경우에도 물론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보통 좋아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완전히 이미 변해버린 경우에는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잇몸 미백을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잇몸 미백 같은 경우는 좀 더 효과가 오래 가는 편이에요. 잇몸 미백이라는 거는 이제 멜라닌 색소가 침착된 그 표면에 표피 부분을 좀 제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잇몸 안에 있는 이제 잇몸이 새로운 살로 재생이 되면서 색이 검붉은 빛에서 이제 선홍빛으로 이렇게 바뀌어가는 거죠. 근데 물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흡연을 다시 또 계속 하시고 또 뭐 커피도 여전히 똑같이 많이 드시고 하시면 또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연히 도움은 되겠죠. 좋은 양치 습관은 잇몸 자체의 건강을 이제 유지시켜 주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색소 침착의 영향이 아예 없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잇몸이 검붉은 빛을 띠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더 심해지지 않게 위해서 흡연이나 커피 마시는 거, 뭐 탄산음료 이런 걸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근본적인 해결을 원하신다면 치과에 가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